제가 크래프트 맥주를 창업하는 즈음이 우리나라 맥주는 맛없다는 편견이 깊이 자리 잡게 되었고, 대안으로 수입 맥주 열풍이 막 시작될 즈음이었습니다. 다른 제조업은 강하고 잘 만드는데 유독 맥주에 대해서만 수입 의존도가 높아지고 우리나라에서도 좋은 맥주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어떻게든 증명해보고 싶었습니다. 제주맥주 창업자 문혁기입니다. 제주맥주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삼 초에 한 캔씩 판매된 맥주고요. 매년 이백 퍼센트 이상씩 성장하고 있는 국내 맥주 회사입니다. 맥주 산업 자체는 초기에 시설 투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업종입니다. 그래서 진입장벽도 높고 처음엔 되게 무모한 짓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대기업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사업인데 그 독점되어 있던 시장이 열리고 있고 이건 더 이상 닫힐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 아무래도 신생 맥주 브랜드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초기 단계에서 음용 경험이 제일 중요해요. 소비자가 자기가 접해보지 않았던 이 새로운 맥주를 마실 수 있는 경험을 주는 게 절실했던 부분이고, 그럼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풀까를 연구하다 보니까 뭐 연남동 팝업이라든지 그 연남동 사이트를 저희 마케팅실에서 집어넣고 우리 이십 일 동안 빌리는데 이만큼 돈이 듭니다를 이제 보고받았을 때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뭐 일 년 임대료도 아니고 뭐 이십 일 임대료가 그만큼 비싼 거에 대해서 선뜻 고사인을 못 주겠더라고요. 근데 저희 팀에서 할 거면은 똑바로 하고 안 할 거면 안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정말 며칠 고민하고 고민하고 해가지고 고사인을 줬는데 생각한 것보다 너무너무 큰 반응이 있었고, 뭐 아홉 시 뉴스까지 나와가면서 그 행사 동안 그 오만 명, 육만 명 되는 사람들이 저희 맥주를 한 잔씩 다 마실 수 있는 경험을 줬고, 그 경험에 저희는 돈을 썼던 것 같습니다. 제주맥주를 시작했을 때 저도 크래프트 맥주에 미쳐 있었지만은 저보다 더 미쳐 있는 사람을 뽑아보자 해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스토리인데, 지금 저희 마케팅 실장이 저희랑 브루클린 맥주랑 같이 한국에 이제 맥주 프로젝트를 한다는 거를 어디선가 알게 되고, 법인 설립 전이기 때문에 뭐 컨택 포인트가 없으니까 미국 브루클린 브루어리에 그 resume를 넣더라고요. 그 미국 사장님이 저한테 누군가 모르겠는데 지원을 했다고 한번 보라고 resume를 거꾸로 브루클린에서 받아가지고 지금 저희 마케팅 이사님이랑 면접을 진행했어요. 근데 처음에 면접 보고 아 이건 아니다 계속 채용을 안 하는데, 한 면접 보고 팔 개월 동안 자기는 제주맥주에서 일을 하겠다고 계속 찾아오시는 거예요. 끝내는 면접 시작하고 저희 회사에 입사하기까지 한 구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좀 그렇게 미쳐있는 사람들이 일을 열심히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회사를 했던 게 외식업체들을 전문적으로 이제 화장실 관리해주는 시스템을 한국에 도입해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선진국들은 이제 알바들 화장실 청소하고 그러면 이제 싫어하기 때문에 그거에 이제 특화된 서비스를 하는 회사들이 많이 생겼다고 기사를 읽고 무작정 미국에 찾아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이걸 한번 해보고 싶다 설득해가지고 그 사업권 따내가지고 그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그 이후에 그냥 다이닝 바라는 컨셉으로 청담동에서 외식업체 창업을 해가지고 일곱 개 정도 매장을 운영을 했거든요. 그때 이제 했던 또 매각대금이랑 해가지고 저희가 제주맥주를 설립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세 번에 걸친 투자 유치를 해가지고 현재까지 누적 투자액이 사백억 가까이 되는 규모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좋은 술은 여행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항상 술은 그 술을 만드는 자리에서 먹는 게 가장 맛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드라이 컨테이너로 유럽이나 미국에서 수입을 하게 되면은 맥주가 한국까지 오는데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리고, 특히 여름 같을 때는 컨테이너 안에 온도가 칠십, 팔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현지에서 먹는 본연의 맛이 국내에서 수입된 맥주에서는 찾기가 사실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결국 맥주는 뭐 와인이나 위스키처럼 오래 숙성해서 마시는 게 아니라 가장 빨리 신선하게 마시는 게 맥주의 본질인데, 그렇기 때문에 제주의 좋은 물과 제주의 좋은 원료를 써가지고 제주에서 만드는 거고, 소비자들이 많이 있는 서울까지 오는데 하루 이틀이면은 배송이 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의 브랜드가 성장하고 자리 잡는 데 있어가지고 진정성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알리려고 하는 요소가 아니고 그냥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주가 가지고 있는 그 자연의 이미지를 계속 녹이고 싶었고, 한번 확 강하게 기억냈다가 금방 잊혀지는 것보다는 잔잔하게 길게 가는 브랜드로 자리를 잡기 위해서 서정적이고 또 소프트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맥주 회사는 사실 어떻게 보면 먹고 마시고 노는 문화를 만드는 회사인데, 사람들이 술은 다 마실 수 있는데 그 술을 만드는 곳을 가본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양조장을 만들 때부터 해외 와이너리 투어 같은 거를 좀 벤치마킹 해가지고 매년 천만 명 이상의 내국인 관광객들이 제주에 오시고 있고, 그 천만 명 관광객들부터 좋은 맥주를 접하면서 제주 맥주를 알리는 게 효과적으로 저희 회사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항상 저희 양조장에서는 갓 만든 맥주들만 소비자들한테 드리거든요. 어제도 저희 제주도에 손님이 한 분 오셨는데, 아, 이 맥주 진짜 맛있네 하시면서 가시더라고요. 소비자들이 와가지고 체험하고 저희가 왜 제주 맥주를 시작하고 있다, 우리나라 맥주 시장에 어떤 변화를 꾀하고 싶은가 매일매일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맥주들이 수입 맥주보다 비쌌던 거는 주세법 때문이었는데요. 저희가 해방 이후에 일본의 주세법을 그대로 갖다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뭐 천구백오십 년대는 사실 수입 맥주가 없었기 때문에 국내 위주의 법을 만들었고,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수입 맥주가 들어오다 보니까 국내 시장에 맞춰놓은 법들이 수입 맥주랑 뭔가 불공평한 게 생겼던 거거든요. 같은 맥주를 제조하는데 세금은 수입하는 수입 맥주가 더 싼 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크래프트 맥주 회사들이 성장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회사를 이제 시작하면서 전사적 목표로 불공평한 주세법을 바꿔야 되겠다. 국회에 가가지고 법을 바꾸는 국회의원들한테도 이건 잘못됐다는 거 알렸고, 그 다음에 많은 매체랑 영상도 제작하면서 이 부분이 잘못됐다는 것도 알렸고, 하물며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캔 뒷면에도 수입 맥주의 주세랑 국산 제주의 주세의 틀린 점들을 홍보하고 어, 비로소 한 이 년 설득하고 노력한 끝에 법이 바뀌어지게 됐어요. 사실 끝까지 이게 될까 안 될까에 대해서 조마조마하면서 십이월 달을 보냈고, 정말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하는 걱정까지도 많이 했는데 저희 혼자 했다면은 못 이뤄냈을 거고요. 많은 수제 맥주사들의 젊은 창업가들을 같이 뛰어가지고 오늘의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비로소 올해 이천이십 년부터는 저희 제주맥주도 편의점에서 다른 수입 맥주랑 마찬가지로 네 캔에 만 원으로 동일한 가격대에 이제 공평하게 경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창업은 끊임없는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하고 일을 하다 보면은 생각했던 거랑 틀리게 뭐 예상치 못한 힘든 벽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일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일이 더디게 되고 계속 내가 원하는 시간에 결론이 안 나다 보니까 힘들어지면서 좀 지겨워질 때가 있는데, 그런 슬럼프를 처음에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그 열정으로 계속 이겨내면서 추진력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게 창업에 굉장히 중요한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